자, 계속해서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상담도 전화로 연결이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어느 부동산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네?
네, 고민 말씀해 주세요. 어떤 고민 있으세요?
아, 저기, 그, 신혼부부, 그 특별 공급으로요,
네. 네.
거기를 분양 신청을 해보려고 하는데,
네, 어느 지역 보고 계세요?
은평구 수색하고요, 저기, 인천 검단 신도시요.
네. 네, 두 곳을 신혼부부 특별 공급으로 좀 보고 계세요.
네,
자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자녀분한테 좀 특별 공급 한번 받아볼까, 분양을 받아볼까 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어디가 좀 나을지 좀 궁금하신 건가요?
예, 나을지도 궁금하고요.
네.
우리 아들이 저는 수색이 낫다.
네.
아, 지금 현재 은평구에 살고 있거든요. 전세를 살고 있는데 아들이.
네. 네.
그래서 우리 아들은 검단도 괜찮다. 검단 신도시도.
네.
그래서 제가 하도 답답해서 전화드렸습니다.
<laughs> 네, 어머님 의견이 맞는지 아드님 의견이 맞는지 한번 좀 따져볼까요?
예, 그러고요.
대표님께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네. 네.
만약에 검단 신도시로 우리 아들이 간다고 그러면은 그쪽 앞으로 전망이 어떻는지 네, 알고 싶습니다.
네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한번 대표님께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 자녀분 아드님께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럼 결혼이 아직 결혼 연수수가 7년 차가 안 된 거죠?
예, 7년이 안 됐는데 그 연수가 내년 10월 달이면 끝난다고 합니다.
네. 네. 내년 10월 달에, 그럼 내년 10월이에요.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네, 내년 10월 달.
올해 10월이 아니라 2021년도 10월.
예, 2021년 10월 달이 끝난다고 합니다. 네.
지금 현재 그러면 시장님 손주분이 있어요? 손주?
네? 네?
손주.
뭐요?
자녀, 그러니까 손주.
예, 손주가 둘이 있습니다.
둘이 있어요. 둘. 두 명.
네, 둘.
오케이. 자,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 어른 말을 들으면은 자다가 떡이 생긴다는 옛날 얘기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전화 주셨던 어머니 말이 맞아. 맞아.
네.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네. 네.
검단 신도시도 좋은 신도시예요. 갈 수 있어.
네.
그렇지만은 누구나 가는 부분 자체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경쟁하는 곳 자체가 나중에 가격대가 더 오르겠죠.
네.
뭐냐면 수색 좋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수색 부분 자체만이 아니라 서울 지역, 서울 지역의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체의 경쟁률 자체가 지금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네.
지금 여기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지금 넣어봤죠? 청약.
다른 데도 이어봤는데 자꾸 떨어져요.
네. 당연히 워낙 많으니까 그쪽에 서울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최근에 지금 보게 되면 홍은동이나 신길동 부분 자체, 신길동 부분 자체의 신혼 부분 자체가 77대 1이었어.
네.
그 위쪽에 홍은동 부분 자체가 지금 43대 1이었고, 송파 거여동 부분 자체가 지금 30대 1이 넘었어요.
네. 네.
그러면 이 수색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청약공급을 한다 하더라도 신혼부부 특별공급 들어간다 하더라도 수십 대 1이에요. 수십 대 1. 그러면 뭐냐면 또 역으로 보자고요.
수십 대 1. 네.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 올해 초에 지금 1월 7일인가 1월 달 들어가지고 거기서 지금 센트럴 그 더샵인가를 지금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했는데 면적이 지금 84제곱미터 A와 B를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 경쟁률이 어떻게 나왔냐면 A 같은 경우 2대 1, B 같은 경우에는 미달랐어요.
네. 네.
그러면 이 경쟁률만 본다 하더라도 우리 신혼부부들 자체가 어디로 지금 관심이 쏠려 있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자제분께서, 우리 자제분들이 그래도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판단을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2021년도 10월까지 기간이 있다고 하게 되면 또 자녀가 2명 있다며 자녀에 대한 혜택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2명 있으면 3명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2명 있으면 2명을 가지고 이 혜택을 볼 수 있게 서울권 수색만이 아니라 지금으로서는 서울권의 웬만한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다 넣으라고 저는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 뭔 얘기 말씀이, 수색뿐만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서울권에 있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나오는 지역들은 모두 넣는 게 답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2021년도 10월이 가까워 왔을 때 인근 수도권 지역의 신도시 경쟁률 자체가 좀 낮은 지역으로 그때 가서 눈을 돌리는 거지 지금부터 검단으로 눈을 돌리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 자체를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저는 이거 수색을 쪽을 원하는데 아들이 생각하기에는 돈도 좀 이렇게 가격 차이도 있고 수색에 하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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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은 어머니, 부동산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여건이 분명히 중요해요.
네? 네? 네.
여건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젊잖아요. 그렇죠?
네.
젊은 사람들 자체가 어차피 큰 대물림 자체가 없을 경우에는 사실 쉽게 일어서기 쉽지 않은 상황이 벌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젊은 패기와 모든 걸 가지고선 제가 볼 때는 그래도 A급에다가 도전을 먼저 하고 나서 그게 실패됐을 때 다른 지역을 눈여겨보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선생님, 제가 아들은 이게 지금 그 다른 데 분양을 신청했을 때 그 예비 신청자에도 못 든대요, 현재.
네. 네. 지금 현재 뭐냐면 공급 물량 부분 자체가 축소될 부분 자체가 예상되고 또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있어서 민간 부분 자체까지 확대되면서 이 부분 자체가 지금 많이 몰리고 있어요.
네. 네.
하다못해 위장해가지고 하는 부분 자체까지 생길 정도로 지금 많이 몰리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기회가 있잖아요.
네. 네.
기회를 포기하는 것보다는 기회를 다 해보고 나서 후회를 하는 게 낫다는 얘기지. 제가 볼 때는 시도를 해보고 나서.
네. 네.
추가적으로 제 이 방송 영상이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까요.
네?
나중에 인터넷에 나와 있다고 나중에 아드님한테 이거 보라고 하세요.
네. 네네. 네, 근데 선생님.
근데 지금 생방송 시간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 자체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네네. 아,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 전망이 어떻겠습니까?
이기 신도시 중에서 지금 검단, 네.
만약, 만약에 아들이 이쪽 안 하고 그쪽으로 하겠다.
네.
이렇게 버티고 해버리면은 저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교통망 부분 자체가 좀 약하긴 했는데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여건 자체가 지금 정부 차원에서 진행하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검단 신도시 부분 자체도 정 여건이 안 된다고 하게 되면 눈여겨보셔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